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복동입니다. 지금 영상을 한 3번? 한 5번째 찍는 것 같아요. 너무 이 카메라 울렁증이 심해서 너무 어색해요. 카메라 대고 혼자 이야기하는 게 너무 어색해서 항상 와이프가 이렇게 항상 저한테 질문을 해주고 이런 방식으로 조금 인터뷰를 했었는데, 저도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용기를 내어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벌써 촬영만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요. 너무 제가 찍고 나서 다시 돌려봐도 정말 너무 어색하고 미치겠어요. 그냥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으니까 점점 좋아질 겁니다. 내일은 이제 담양대회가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제가 자전거를 한 번도 이렇게 소개시켜 드린 적도 없고, 또 이렇게 이번 대회를 참가하면서 조금 <clears throat> 자전거에 조금 변화를 줘가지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어요. 제 자전거는 2018년식 에스웍스 에픽 하드테일 자전거고요. 29인치 모델이에요. 제가 29인치 모델을 타게 됐는데, 예전에는 제가 26인치로 입문을 해서 두 번째 자전거도 26인치 모델이었고, 그리고 제가 마지막에 이렇게 대회를 참가를 하면서 나도 저런 선수들과 조금 경쟁을 해보려면 조금 자전거를 조금 바꿔야 되겠다는 욕심이 생겨가지고 29인치 자전거로 작년에 제가 자전거를 바꿔서 이렇게 열심히 탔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29인치 MTB에 대한 장점은 제가 다음 시간에 따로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일단 오늘은 제 자전거 소개부터 할게요. 2018년식 에스웍스 에픽 하드테일입니다. 제 자전거의 구동계는 스램 이글 구동계고요. 제가 앞에는 32T 순정 single chainring을 사용하고 있고요. Single chainring이다 보니까 앞 기어를 따로 변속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이 뒤쪽 기어만 신경 쓰면서 달릴 수 있죠. 10에 50T 굉장히 큰 sprocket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기어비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평지에서도 만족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산악을 가서도 가벼운 기어비로 올라갈 수 있죠. 그리고 제가 굉장히 만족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브레인샥이라고 합니다. 락샥의 브레인샥이라는 건데, 제 자전거를 보면 핸들바에 따로 이렇게 샥을 풀거나 잠그는 조정하는 레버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 샥에 보면 조정하는 레버가 있죠. 이 레버를 위쪽으로 올리면 샥이 상시로 풀리는 기능이죠. 그리고 밑으로 내리면 잠기는 기능이잖아요, 보통 샥은.
근데 이 샥은 밑으로 내리면 브레인이라고 해가지고 브레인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알아서 자동으로 노면이 안 좋은 길을 가게 되면 자동으로 샥이 풀리고요. 그리고 노면이 좋은 도로를 가면 자동으로 샥이 잠겨가지고 따로 제가 샥을 잠그거나 풀지 않아도 알아서 풀리고 잠기는, 그래서 오로지 레이싱에만 집중할 수 있는 굉장히 유용하게 제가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기능이라고 해야 되나? 굉장히. 그리고 지금까지 순정 상태 그대로 쭉 타왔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전거에 뭘 달고 다니거나 아니면 뭘 고쳐서 타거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차도 그렇고 자전거도 그렇고 항상 순정 그 상태를 좋아해요. 복동이는 순정파거든요. 복동이는 순정파거든요. 그래서 순정 그 상태를 좋아하는데, 그래서 순정 상태로 타다가 제가 이제 조금은 중급 선수들과 이렇게 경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제 몸뚱아리도 몸뚱아리지만 좀 자전거도 조금은 신경을 써야겠더라고요. 그래서 크게 바꾼 건 없고, 일단 스템을 제가 기존에는 그냥 에스웍스 SL 순정 스템을 사용을 했어요. 6도 스템이거든요. 에스웍스는 이제 마이너스 스템이 안 나와요. 그래서 6도 스템을 뒤집어서 제일 낮게 세팅을 하고 탔거든요. 그래도 포지션이 높아요. 자전거가 29인치다 보니까 바퀴 자체가 크고 포지션 자체가 높다 보니까 싱글 탈 때는 정말 좋아요. 제가 싱글을 좋아하잖아요. 싱글 탈 때는 아무래도 급경사 다운힐이 많으니까 웨이트 백 자세가 조금 안정적이거든요. 근데 핸들바 포지션이 낮아지면 이렇게 싱글 급한 내리막에서 엉덩이를 웨이트 백 자세에서 엉덩이를 뒤로 많이 빼야 되는 상황. 그래서 엉덩이를 뒤에 많이 빼고 타다 보면 이렇게 되게 많이 부딪혀요. 이렇게 자세가 낮다 보니까. 그래서 순정 상태 그대로 탈만하다 싶어서 탔는데 지금은 더 욕심이 생긴 거죠. 조금 더 빨라지고 싶다는 욕심. 그래서 스템을 마이너스 17도 스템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핸들바가 좀 많이 낮아져 있죠. 거의 대회 나오시는 중급 선수분들 보면 거의 이렇게 마이너스 세팅을 하시고 타세요. 보면 로드 타시는 분들이 많아서 로드도 거의 마이너스 세팅이잖아요. 그래서 많이 숙여서 이렇게 포지션을 숙여서 타면, 그러면 조금 평지나 급한 오르막 같은 경우에서 훨씬, 평지에서는 바람의 저항을 덜 받으니까 조금 유리할 수 있고, 급한 오르막 같은 경우에서도 조금 포지션이 낮으면 이렇게 상체를 많이 숙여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유리하죠. 다운힐도 당연히 자세가 낮으니까 빨라지고, 정말 심한 경사의 그런 길이 아니면 낮은 포지션 세팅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단 조금 허리가 유연해야 돼요. 그래서 허리를 이렇게 많이 숙여서 타야 되다 보니까 장거리를 좀 타다 보면 허리가 좀 많이 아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복동이도 조금 유연한 편이 아니라서 그냥 순정 그대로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제 여기에 한번 적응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페달을 원래는 XTR MTB 페달을 사용하다가 이렇게 로드 페달로 교체를 했어요. 이 페달 교체하는데 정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안 풀려요. 뒤지겠는데 안 빠져요.
진짜 이렇게 했으니까. 안 풀리면 방법 없어.
풀렸다.
오!
와.
리프트 있었으면. <laughs>
산이 좀 나갔어요 지금.
그리고 여기가 안쪽이 이렇게 퍼져가지고 깨졌잖아요.
상관없어요. 예, 예.
그것이 더 물리고 있어요.
아.
흔적들을 영상으로 남겨놨다. 로드 페달과 MTB 페달의 차이점을 설명을 해드리자면, MTB 페달은 되게 무거워요. 쇳덩어리거든요. cleat 자체가. cleat이 쇳덩어리다 보니까 페달 자체도 조금 더 무겁긴 하지만 신발 자체가 무겁죠. 쇳덩어리 cleat이 달려 있으니까. 그리고 양발형, 언제 어디서든 이쪽이든 저쪽이든 이렇게 MTB 그 페달은 장착과 분리가 쉽게 돼요. 신발을 쉽게 뽑을 수 있고 쉽게 빠지거든요. 그 이유는 이제 산악자전거는 아무래도 좀 험한 임도나 뭐 싱글 코스를 주로 타잖아요. 그러다 보면 급하게 위험한 순간에 급하게 이제 cleat을 페달에서 빼야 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클릿 자체가 그렇게 세팅이 돼 있어요. 근데 로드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번 자전거 안장에 올라와서 타기 시작하면 거의 멈출 때까지는 페달을 뺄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은 더 가볍고 한쪽으로만 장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소재 자체도 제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 같은 소재잖아요. 그리고 뭐 페달도 카본 소재다 보니까 상당히 무게적인 측면에서 감량을 많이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나머지 제 자전거는 거의 다 순정 그 상태입니다. 제가 여기서 뭐 따로 단 게 있다면 저희 가민 거치대, 가민하고 라이트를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흙받이는 <laughs> 무게도 많이 안 나가고 좀 보기는 별로 안 좋지만 이렇게 자전거 세팅을 했고, 내일 처음으로 이렇게 약간 대회 나가기 전에는 자전거 뭐 체인 교체라든지 이런 정비 같은 거를 많이 추천을 안 해요. 왜냐면 대회에서는 조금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대회 나가기 전에 꼭 해야 되는 행동 같은 것도 있어요. 뭐 시험 보기 전에 뭐 미역국 먹지 말아라 이런 거랑 비슷한데, 그래도 저는 좀 운이라고 생각해요. 뭐 이렇게 나가가지고 뭔가 잘 안 맞다거나 뭐 펑크가 난다거나 하면은 그냥 제 운이 그런 거고, 좀 또 제가 운 좋게 뭐 입상을 하게 된다면 운이 좋았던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세팅을 하고 내일 대회에 참여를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준비물은 좀 이렇게 챙겨봤습니다. 제가 간단히 뭐 항상 대회 나가 챙기는 것도 헬멧. 정말 이 대회 나갈 때 자전거 경량을 진짜로 많이 하는데 고프로 카메라를 차는 게 <laughs> 너무 좀 불편하기도 하고 신경도 많이 쓰이고, 또 배터리 용량이 작아서 저는 보조 배터리까지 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보조 배터리 만짜리, 이거 만짜리 가지고 다녔는데 너무 무거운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조 배터리를 하나 구입을 했어요. 정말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찍어보려고 제가 오늘 좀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준비를 다 마쳤고요. 이제 자기만 하면 돼요, 오늘. 푹. 근데 항상 대회 전날은 조금 긴장을 해서 그런지 잠을 많이 못 자더라고요. 내일도 별로 컨디션 안 좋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타고 오려고 해요. 코스도 다행히 그렇게 코스도 길지 않고 열심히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내일 안 다치고 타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고, 뭐 입상을 하면 좋겠지만 못하더라도 뭐 그게 또 다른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좀 더 열심히 운동을 해서 뭐 이 다음에 있는 여수대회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도 있으니까 안 다치고 타는 걸 목적으로 열심히 한번 타보고 올게요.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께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많이 부족한 제 영상 봐주시고 좋아해 주시고 따뜻한 댓글 남겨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는 처음 생각 그대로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자전거도 열심히 탈 거고 직장 생활도 열심히 할 거고 가정생활을 제일 열심히 해야 되는데 <laughs> 듣고 있니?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유튜브는 좀 다른 컨텐츠들도 많이 연구를 하고 있어요. 요즘 맨날 생각을 하는데 조금은 부끄럽기도 하고 시간이 많이 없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은 이제 겨울에는 자전거를 조금은 이제 대회 다 마무리되면 운동하는 시간보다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 많이는 모르지만 조금이라도 여러분한테 도움 드릴 수 있는 영상들을 많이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좋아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지만 안 해주셔도 괜찮아요. 저는 구독, 좋아요 이렇게 큰 욕심 없으니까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구독, 좋아요, 구걸 같은 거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는 좀 더 깔끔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